그러니까 모히또 같아. 응. 사과다리 토요일에 들어온다 그래서. 진한 초코 있어 보인다, 그지?
그 크런치볼 있고. 어떻게 보면 엄마 날개랑 비슷한 컨셉 아니야?
응?
엄마 날개인데 약간 이런 느낌인데? 색깔도 비슷해 저거.
내 초코 맛이 더 그렇지 뭐.
진짜 맛있겠네요.
와, 이쁘다. 이뻐요. 굿즈. 감사합니다.
나름 괜찮네 컬.
이쁘다. 색도 이쁘게 잘 뽑았네. 우리가 둘이 영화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을 받았어요. 그래, 원래 롯데시네마는 팝콘이 그렇게 맛있지 않은데 차라리 요런 맛은 괜찮겠다.
그러니까 치토스랑 완전 똑같아. 치토스에서 시즈닝 받아와서 뿌린 것 같아.
집에 있기 싫었다니까.
야, 이거 뭐야?
집에서 작업하는 날이 아니더라니까.
와, 이런 하늘은 진짜 본 적이 없는데?
내가 항상 나오자 했더니 뭐 집에서 그런 작업이나
뭐야, 날씨 미쳤잖아. 아니, 하늘 이게 실화냐고.
싫으니까. 아, 차를 이만큼까지 펑펑 때린데.
그러게.
이거 언제 걸어가냐?
운동 되겠다, 야. 어, 어린 왕자다.